안녕하세요. 이정우 고급수학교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high level. 얼마만큼 high level이냐면은 그 수학자가 10명 있다고 가정하는데 10명에서 다 4명이 못 풀 정도로 그 정도로 어려운 난이도의 하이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거의 한 그냥 10명이면은 그래도 0.001명이 풀만한 그런 엄청난 high level이에요. 그래서 이거
진짜 그렇게 어려워요, 진짜?
그래서 그냥 엄청 어려워요.
아, 그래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만든 문제인데, 어떻게 이상하게 말하면 뭘 베낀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치환한 거리는 뭐 제가 만들어낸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앞으로 갈 수는 없고 뒤로 뺄 수는 없어요, 이 문제는. 뭐 앞으로 갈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걸 치환할 겁니다. 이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앞으로 쭉 나가는 거 그냥 두 번째는 치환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쭉 나갈 수가 없으니까. 자, 그래서 치환하면은 lnt는 x라고 치환해 볼게요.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찾았을 거예요. 어떻게 문제가 나오는지. 옛날에 풀었던 문제를 좀 살짝 치환을 해서 업그레이드를 한 거예요. 업그레이드를 한 거예요. 자, 그 t분의 1은 x, 그러니까 이제 dx가 되죠? T분의 1 dt는 이렇게 t분의 dt는 dx가 됩니다. 이 t분의 이게 마침 딱 있네요, 여기. 그래서 근데 dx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lnt의 조금 없이 하죠. 조금 없이 해줘 그냥. 자, 그리고 이제 구간도 넣어줘야 돼요. 구간은 lnt가 1이면 x는 0이 됩니다. T가 2면은 x는 1입니다. 뭔가 이상함을 느꼈는데, 자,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x의 x승이에요. X의 x승이에요, 이게. 자, 그래서 일단은 이 x의 x승의 이제 문제를 이제 여기가 메인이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뒤로 뺄 수 없는 그냥 겉보기로만 어려운 문제고, 이건 진짜 이건 그냥 치환하면 이게 나오는 건데, 이건 진짜 어려운 문제예요. 옛날에 풀어왔던 문제인데, 기초, 이건 이제 메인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메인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한번 일단 기초공식부터 써볼게요. 이걸 하려면은 이 뭐냐, 그 함수, 이 n factorial 함수가 조금 필요합니다, 공식이. 자, 그래서 n factorial은 0부터 무한대까지 e의 x승, x의 n승 dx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거는 여기 마이너스네요. 이거는 똑똑한 분들은 모두 다 알 수 있을 겁니다. 똑똑한 분들은. 자, 그리고 이제 n factorial은 이것도 테일러급수 문제. e의 x승, sin x, cosine x승 이 세 개인데 e의 x승을 참조해야 되죠. 이거를 n분의 n factorial분의 xn승. 이것도 공식은 아까 공식보다는 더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공식을 둘의 공식은 이거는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고, 이거는 이제 맨 처음에 나오는 공식인데 한번 풀어볼게요. 옛날에 그 풀었던 방식이랑 똑같이 푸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이건 어려워 보이는 문제. 그냥 좀 어려워 보이는 문제고 이게 메인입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단은 이게 x는 e의 lnx예요. e의 lnx승이에요. 그러면은 0부터 1까지 x의 lnx승이 됩니다. Lnx, 왜냐면 lnx의 x승이니까 이게 앞으로 나오니까 x의 lnx가 되죠. 일단은 이렇게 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x의 lnx예요. 왜냐면 이 시그마가 언제까지? 원래는 이거였는데, dx는 원래는 이거였는데 이게 xlnx예요. x 그대로 x 여기 lnx 하나 여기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이 전체 n승이에요. lnx n승이 아니고 이 전체 n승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걸 갖고 이제 시작을 해볼 거예요. 이 시그마는 앞에 빼도 그걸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시그마 n factorial은 왜냐면 이 dx x가 아니기 때문에 상수 취급을 받아요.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빼면은 시그마 n부터 0, n부터 0까지 무한, 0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 분의 1 integral 0부터 1입니다. Integral 0부터 1은 안 똑같죠, 아직? n 그리고 x n승 ln x n승이 됩니다. 이 ln x를 뭔가 적분을 할 수 없으니까 뭔가 좀 찝찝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 치환을 할 겁니다. 그런데 x를 치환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치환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마이너스를 치환하면은 이제 그러면 여기에 미분해야 되죠, 이거를. 그러면은 x는 e의 마이너스 t승입니다. Dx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t승 dt가 되겠죠? Dx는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t승 dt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걸 어떻게 되냐? 이제 구간도 넣어야 돼요. 0부터 1이면은 만약 이제 x가 0이다. X가 0이다. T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lnx는 되니까 0을 넣으면은 t는 무한대가 돼요. 자, 그리고 x1 넣으면은 이건 뭐 마이너스랑 이건 부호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0은 이렇게 똑같이 넣어주면 되고. 자, 그래서 일단 이거는 뭐가 되냐? X, 이제 x가 e의 마이너스 t니까 이건 e의 마이너스 t n승이 됩니다. 여기 e의 마이너스 t가 있으니까 t의 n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그리고 그러면은 무한대부터 0까지 마이너스 e의 t승 n 그리고 아니 t 곱하기 n 플러스 1승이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여기 이제 일단은 마이너스 1 n승 튀어나와야 돼요. 여기 마이너스 1 n승에다가 t의 n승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마이너스 1 n승이 밖으로 튀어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게 깔끔하게 정리하면은 n factorial 분의 마이너스 n승, 그리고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요. 여기 넣는 게 아닙니다. 이 구간을 써야 돼요. 0부터 무한대가 되죠. 이거 마이너스가 넣으면은. 자, 그리고 이제 e의 t의 마이너스 t의 n 플러스 1승 Tn승이 됩니다. dt. 자, 그리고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한 번 더 치환해야 돼요. 예전에도 제가 풀었을 때 말씀드렸겠지만, 치환을 엄청 많이 해야 됩니다, 이 문제. 두 번 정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 t에 n 플러스 1이라는 거를 u로 치환해줘야 됩니다. 이거를 치환해주면은 n 플러스 1? 아니, n 플러스 1이 여기 이렇게 넘어왔다고 생각하고 미분을 해야 돼요. Dt는 n 플러스 1분의 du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0부터 무한대면은 뭐 똑같이 답은? 뭐 0 넣으면은 뭐 똑같이 뭐 0이고 무한대로는 똑같이 무한대예요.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여기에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틀린 거 없나? 없네. 자, 그리고 이제 n factorial 분의 마이너스 1의 n승. 자, 그리고 이제 0부터 무한대까지 e의 마이너스 무승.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n 플러스 1이 있어요. 이 n 플러스 1이 n 플러스 1분의 u가 되니까 여기는 n 플러스 1분의 이렇게 이제 남죠, 이게. 이게 이제 그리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n 플러스 1이 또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 플러스 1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tn승. 아니, 그리고 이제 이 u가 있으니까 u의 n승이 이렇게 붙게 되죠. 아니, 그리고 이제 du. 자, 그리고 이제 이걸 밖으로 끄집어내요. 아우. 밖으로 이제 끄집어낸 다음에 n factorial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1승 dt. 아, 그리고 이제 n factorial n 플러스 1 n 플러스 1. 자, 그리고 선 좀 칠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N 플러스 1, n 플러스 1 그리고 마이너스 1에 n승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integral 0부터 무한대까지 e의 마이너스 u, u의 n승 du가 됩니다. 이거는 여기 아까 여기 공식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여기 아까도 이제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에 이것도 여기 공식을 써놓은 거고 여기도 이제 맨 마지막에 이걸 씁니다. 자, 공식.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n factorial이 이게 n factorial이에요. n factorial이에요. 그냥 이 자체가. 네, 그래서 이제 n factorial 곱하기 n factorial분의 n factorial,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렇게 따로 분리시켜줍니다. 이렇게 따로 분리시켜서 다 없어지고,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럼 이 적분은 없어지고 이렇게 되면 남게 돼요. 이 공식이 이렇게 딱 남게 돼서 결국에는 마지막은 어떻게 나오냐? 조금 이렇게 다 올려서서 n, 자, 이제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은 마이너스 n승이에요. 그런데 여기 0으로 시작하니까 1입니다. 1 마이너스 2의 2은 5분의 1, 1 3승분의 1, 2 4의 4승분의 1 더하기 5의 5승분의 1 빼기 이런 식으로 점점 가서 이제 나중에는 뭐 이제 끝이 나겠죠. 답은 결국엔 이게 답은 결국에 이게 됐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재미없고 신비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왜 카메라 안 돼?
바이.
아, 바이바이.